기록을 보지 않고 재판했는지는 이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는 아주 핵심적인 얘기입니다. 이번 사건 처리할 때 열두 명의 대법관들에게 기록 다 복사해 줬습니까?
제가 그에 대해서는 깊이는 알지 못합니다만은
왜 모릅니까? 법원행정처에서 해야 다 관리하는 일이잖아요.
그렇지 않습니다.
복사기 관리, 종이 관리, 복사하는 인력, 이거 지금 다 알고 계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기록 줬습니까?
그런 부, 그런 부분 하나하나 자체가 재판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.
안 줬습니까? 아니죠. 재판상 아니에요. 지금 뒤에 가서 뒤에 지금 누가 따라오신 분 답변해 보십시오.
대법관들이 필요
재판 절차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재판 절차가 공정했는지, 기록 복사했습니까?
절차지,
복사 안 했습니까?
절차지만 동시에 재판에 관계되는 부분이기 때문에
아닙니다. 기록을 보지 않고 재판했는지는 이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는 아주 핵심적인 얘기입니다. 대법원이 재판을 날림으로 했다는 것, 국민이 부여한 재판권을 함부로 행사했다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. 이건 재판에 개입하거나 하는 문제가 아니에요. 이미 판결 끝난 것이고 그 판결에 절차적으로 제대로 기록이라도 받느냐를 물어보는 것입니다.
위원님 보셨겠지만
자, 한번 볼까요? 사월 이십이일 날 전합 회부했어요. 그날 일 차 심리했죠.
이십이일 날 예,
하루 만에 기록 칠만 건을 열두 명에게 복사해 줄 수 있을까요? 복사해 줄 수도 없고 복사해 줬어도 안 읽어보고 일 차 심리했다는 겁니다. 사월 이십사일 날 이 차 심리했습니다. 그때 기록 봤을까요? 못 봤어요. 이게 일반인이 기록을 본다라고 하면 잠을 안 자고 봐도 십육 점 이 일이 걸립니다. 한숨도 안 자고 기록 칠만 페이지 보면 십육 점 이 일이 걸려요. 그런데 이틀 만에 기록 복사 다 해주고 다 봤다고요?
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위원님 보셨다시피 이 전합 다수 의견, 다수 보충 의견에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. 어, 대법관들이 빠른 시기에 일 심과 원심 판결 그리고 공판기록 기초로 사실관계와 쟁점 파악에 착수했고 상고이유서, 답변서, 의견서 접수되는 대로 지체 없이 제출 문서를 읽어보고 내용을 축재했다라고 판결에 기재되어 있습니다. 또 하나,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어, 이제 대법관들은 그 수많은 이제 재판 연구관들과 유기적 일체가 되어서 어, 서로 이제 그 기록을 검토하고 해서 최종적인
기록을 보진 않았다는 거잖아요. 기록 전체를 보지 않은 거잖아요. 아니죠. 대법관이 직접 기록을 봐야죠. 재판 연구관이 기록 본 걸 가지고 지금 재판했다고 하는 겁니까? 그래서 대법관 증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동의하십니까?
동의하지 않습니다.
왜 동의 못해요?
재판 상황이기 때문에 동의하지 않습니다.
대법관을 증언하는 게 왜 재판상입니까?
말씀드린 것처럼 심정 개시에 이르는 여러 가지 과정 중에 일부가 그 기록을 보는 부분이고 거기에 대해서 대외적으로 공개한다는 것 자체는
위원장님, 이건 지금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. 기록을 안 봐도 된다는 걸 지금 선언한 겁니다. 대법관이.